길채와 장현의 사랑 이야기가 무척이나 충격적으로 펼쳐졌습니다. 드라마 연인 파트 이의 열 번째 에피소드에서 길채는 장현이 아닌 다른 남자와 결혼한다는 반전이 발생했으며, 장현 또한 몇 년 후에는 새로운 여성과의 관계를 시작합니다. 이런 예상치 못한 전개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중도하차를 고려할 만큼 강렬합니다. 그래도 많은 이들이 다음 파트에서 어떤 전개가 이루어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마지막 엔딩에서 복면을 쓴 인물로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인물은 포로 사냥꾼으로 나타나 조선인들을 사로잡는 악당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녀의 정체와 그녀와의 이야기에 대한 궁금증이 팬들 사이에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현이 이 인물을 알게 되면서 호기심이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길채와 관련된 이야기는 역사적 사건의 바탕을 둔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왕조실록을 통해 알 수 있는 정보에 따르면 천육백사십이 년에 청나라 장수용골대가 밀무역을 한 조선상인 우두머리를 신문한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도 드라마에서는 이 사건을 바탕으로 길채의 역할이 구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길채가 상인으로 활약하며 우두머리로 등장하는 부분도 기대되며 길채가 남편이 있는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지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길채와 장현의 다음번 재회는 심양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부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인 파트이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흥미진진할 것으로 보입니다.